네, 안녕하세요. 메가 공무원 국어 이유진입니다. 자, 오늘은 곧 개강하게 될 기출코드에 대해서 교재와 강좌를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여기 보면 뭐라고 돼 있죠? 합격자와 함께하는 기출코드. 어떤 부분을 어떻게 합격자와 같이 한다는 것이냐? 곧 공개할게요. 자, 여기 보시면 아직도 두꺼운 기출문제집 105 사니? 자, 이렇게 나와 있죠? 자, 기출문제집 100이 아닙니다. 자, 여기 보면 이유진 국어 기출코드 한 권이면 충분하다. 아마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기출문제지라고 해서 사는 그 두꺼운 그 기출문제지의 3분의 1 정도의 분량일 것입니다. 그래도 들어있을 게 완벽하게 들어있어요. 자, 여기 수강평을 한번 볼게요. 저의 강좌의 수강평을 제가 읽는 게 좀 쑥스럽지만 정말 잘 표현을 해서 그래서 꼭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한번 보세요. 양이 아니라 질을 추구하는 최고의 기출문풀입니다. 우선 기출문제들을 출제 코드별로 이렇게 유형별로 나누어 놨다는 거예요. 단원별 유형별로 비슷한 유형을 반복해서 풀 수 있도록 하는 구조입니다. 맞아요. 코드별로 분류한 다음에 대표 유형으로 대표 문항 보여드리고 유사 유형을 보여드리는 그런 구조예요. 자, 한 번에 기출문제를 코드별로 잘 정리하고 어떤 문제를 만나든 빠르게 관련 단원을 빨리 떠올릴 수 있고 관련 이론을 인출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강의입니다. 자, 여기서 문제량을 줄이는 대신에 관련 이론을 완벽하게 정리해서 어떻게 이론이 문제에 구현이 되는지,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를 알려주십니다. 그저 문제 양치기 하는 게 아니에요. 매주 문법, 독해, 어휘 한자를 전체적으로 관리하기 때문에 어떤 한 주 내내 막 어떤 부분만 풀어서 지겹고 이런 일이 없어요. 그래서 특정 파트만 풀다가 지겨워서 내던지는 일이 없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이 강좌의 가장 차별적인 거, 바로 현장 수강생 첨삭 지도를 엿본다. 현장에서 수강하시는 분들이 유사 유형의 테스트지 그걸 제출하게 되어 있거든요. 매주. 그러면 우리 합격생들이, 합격생 첨삭진들이 틀린 부분들 다 이렇게 채점을 해가지고 어떤 부분들 헷갈렸는지 싹 뽑아내요. 그래서 여러 명이 실수하는 것들을 찍어서 수업 시간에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거든요. 자, 그래서 여러분 제 유튜브 채널에 가보시면 작년에 기출코드에서 이렇게 현장 수강생들이 첨삭받은 거 어떻게 인강생들과 공유하는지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작년 기출코드, 그래서 첨삭지도 부분을 엿보는 부분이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. 자, 그 다음. 자, 이게 바로 올해의 교재입니다. 자, 올해 교재 소개해드릴게요. 자, 여기 자주 출제되는 빈출코드라고 되어 있죠. 자, 이 교재와 강좌가 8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8주로 나눠서 부담 없이 하는 거거든요. 기본서 막 복습 같은 거 하면서. 자, 그때 8주 중에 4주는 빈출 코드예요. 자주 나오는 것들을 봅니다. 그 다음에 5주부터 8주까지. 그 뒤에 4주는 오답률이 높은 심화 코드예요. 그래서 자주 나오는 빈출 코드로 안전하게 80점까지 도달하는 것을 지향하고, 그리고 90점, 100점을 목표로 오답률이 높은 심화 코드를 배우시게 됩니다.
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독해 유형별 코드. 독해가 이제 강화되는 그 추세에 맞춰서 제가 독해 유형을 10가지로 나누어서 보여드립니다. 그래서 10가지의 문제를 기출을 난도별 그리고 작품의 적절한 순서대로 배열을 해서 여러분들께 풀이 과정 그리고 문제 풀 때 펜터치하는 방법 그리고 정확도와 속도를 동시 관리하는 법 이런 것들을 보여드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대표 유형을 학습하면 바로 이제 유사 유형에선 유사 유형 문제를 풀 뿐만 아니라 해설지에 제가 빈칸을 뽕뽕뽕 뚫어놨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동하기 쉬운 개념을 테스트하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대표 유형을 풀고 수업 듣고 그 다음에 그렇게 공부한 다음에 나 공부 잘했나? 확인하는 차원에서 유사 유형 풀고 그 다음에 빈칸 테스트를 한 다음에 또 피드백 수업을 들으면 돼요. 그 피드백 수업할 때 현장 수강생들이 뭐 틀렸나 같이 보는 거예요. 그럼 합격생들이 나 공부할 때 어떻게 했는지 네, 요런 것들 필담 나눈 것들 보게 됩니다. 자, 그럼 요거는 뭐냐 하면 저 이거 문제량이 너무 적은 것 같아요. 좀 더 풀고 싶어요. 라고 할 때 추천하는 교재예요. 그래서 기출외전인데요. 기출외전이라고 한 이유 아시겠죠? 네, 바로 일행직이 아니라 기타직렬, 국회직, 군무원, 경찰, 그리고 소방, 뭐 기상 이런 데에서 일행직과 연관성이 있는 부분들만 산출한 게 아니라 회차별이에요. 그 대신 딱 3년만 풀어보세요. 예, 여러분 그래서 일행직과 당연히 문제 비율이라든가 유형의 차이가 있습니다. 하지만 이것도 모두 다 국가가 낸 거라고요. 그래서 최신의 트렌드를 보기가 좋고 그리고 이걸 알아두세요. 자, 여러분 기타 직렬에서 실험은 더 많이 합니다. 출제진들이. 그래서 기타 직렬에서 새로운 유형을 시도한 다음에 3년 안에 일행직에 출제하더라고요. 제가 그걸 발견했어요. 그래서 제 모의고사가 적중률이 높은 거예요. 유형 적중률까지. 자, 그래서 기출코드 문제량이 적다. 저는 제시라서 여유 좀 있어요. 그러니까 기출 문제들도 이렇게 수업만 들으면 되지 복습 시간 따로 필요 없는데요. 그러면 기출외전을 보태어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기출외전은 강의는 11월에 개강하게 될 거예요. 그러니까 11월에 같이 하셔도 좋고 예상코드랑 그리고 혼자서 문제를 먼저 푸셔도 괜찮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기출문제 분석의 진짜 목적이 무엇이냐, 우리가 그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. 예, 그래서 공무원 시험이 문제은행 방식으로 나온다? 그러니 기출을 무한회독하라 라는 건 이제 국어에는 통하지 않는 말입니다. 다른 과목은 그럴지도 모르겠어요. 하지만 국어는 그렇지 않습니다. 3년 전과 엄청나게 달라요. 네, 그래서 이제는 독해가 15, 16 문제 나오고 있고, 그런데 우리가 기출을 보는 건 이제 똑같은 문제가 반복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문법 규정 부분을 이제 기출을 가지고 끌어올릴 수 있어요. 밀도를, 학습 밀도를.
하지만 독해 부분은 기출이 좀 평이한 문제가 많기 때문에 엄선해서 골라서 풀 필요가 있어요. 왜? 대부분의 문제는 시간만 뺐거든요. 그래서 제가 엑기스만 싹 뽑아놨어요. 자, 그래서 이 기출 코드는 자, 변화한 공식국어, 변화에 대비하여 유형을 이해할 수 있도록, 그래서 문법, 규정, 어휘 한자의 빈출과 신유형을 파악할 수 있도록 했고 독해 신유형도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. 그 다음에 관련 이론의 학습 및 점검을 위하여 왼쪽 페이지엔 문제, 오른쪽에는 이론과 해당 해설. 그래서 왼쪽 보면 문제, 오른쪽 바로 보면 이론서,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막 한 문제 한 문제 기본서를 뒤지지 않아도 바로 옆에 관련 이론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문풀 방법론을 정립해 드릴 거예요. 그래서 10개 유형으로 나뉘어 있는 독해로 여러분들이 독해 알고리즘을 하셨든 안 하셨든 독해에 대해서 제대로 배우는 기회가 될 겁니다. 자, 그럼 이것이 진짜 우월한 기출 분석이다. 기출 분석은 양치기를 하시면 안 돼요. 적은 양이더라도 내가 해설할 수 있는 수준으로 하셔야 되고 그 적은 양을 잘 뽑아내면 됩니다. 제가 정말 엄청난 짜임새로 설계를 해놨어요. 자, 그럼 두뇌를 충족시켜주는 기출코드 1번. 자, 이 교재는 그리고 이 강좌는 문풀 강좌이자 이론 강좌입니다. 두 가지가 한꺼번에 충족돼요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. 자, 완벽한 유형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기출 대표 문항을 엄선했고요. 120 코드로 나누었습니다. 여러분, 코드 유형이 120개라고. 자, 근데 아니 유형이 왜 이렇게 많아요? 정말 상세하게 하나의 원리더라도 묻는 방식에 따라서 문제 푸는 방식이 달라지는 거 보여드릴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2단계 학습을 지향합니다. 그래서 4주간은 자주 나오는 거로 80점을 안전하게 받을 수 있도록, 그 다음에 또 그 뒤에 4주간은 90점, 100점을 맞을 수 있도록 한다. 그 다음에 2회독의 학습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. 대표 유형을 풀고 듣고 그 다음에 여기서 테스트하게 되어 있죠. 자, 그 다음에 높은 학습 밀도, 정오답 해설을 직접 써볼 수 있게 유사 유형 쪽에 빈칸 테스트가 들어가 있고, 이걸 이렇게 현장 수강생이 풀고 제출해서 합격자가 써서 첨삭하는 그것까지 같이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. 네, 자, 이렇게 해서 제 기출 코드의 특이점 이 정도면 소개가 다 된 것 같아요. 그래도 수업을 들어보고 싶잖아요. 자, 맛보기 강의 나올 때까지 기다릴 필요 없어요. 제가 작년에 일주의 하이라이트, 네, 이거를 정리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놨어요. 그래서 기출코드 더 궁금하시면 제 유튜브 가셔서 기출코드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관련 영상 찾아보시면 아, 이렇게 수업하는구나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네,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기출코드에서 만나요.